아, 이게 안 나오는 게 아니야.
안녕하세요. 그 거신 바람의 아이 이, 어, 바쁜 와중에도 관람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좀 특별한 자리라서 이 영화를 제작하신 대표님과 감독님께서 인사를 하시고 싶다고 제주도에서 오셨거든요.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.
인사, 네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주식회사 그리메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거신 음, 총감독을 맡은 신창섭입니다. 감사합니다.
성감, 네. 아, 네. 이렇게 먼 길까지 찾아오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음, 저희 회사 이름이 그리메입니다. 그리메는 어, 우리말로 그 그림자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그림자, 어, 이런 뜻이 있습니다. 저희 애니메이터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그림을 그린다고 해서 어, 보이지 않는 데서 열심히 그리는 것을 그, 그 빛이 되기 위한 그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어, 지금 여기 모인 계신 분들도 모두 어, 저희 같은 그 그림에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런 그림에 같은 사람들이 모여서 어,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그 애니메이션이 삼 년이라는 기간과 어, 이 년이라는 그 홍보 기간을 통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. 어, 부족하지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어, 열심히 만드는 만큼 어, 좋은 성과가 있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일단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음, 일단 저희 작품은 뭐 이렇게 음, 뭐 잘 만들고 뭐 그런 건 <laughs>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사람들이 힘들지만 같이 모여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일단 저희 작품은 일단 제주도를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숨은 제주도의 이런 뭐 그런 거, 음, 여러 관광 명소나 그런 것들도 한번 영화 보시면서 찾아봐 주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. 음, 음, 앞으로 네, 뭐 그냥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긴 하겠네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, 끝까지 잘 네, 시청해 주시면 감, 네, 그렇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